야, 진짜 드디어 첫 휴가다. 진짜 이게 얼마만에 휴가냐. 야, 오늘은 수영장 옷 입고 오늘은 놀이공원에서 놀아야지. 이거 뭐야? The 모노레일 can quick. 좋아요 300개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300개 눌러달라고? 자, 오늘 한번 여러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TM. 아, 돈 뽑아야 되네. 잠시만요. 제가 3만원만 뽑고요. 티켓이 얼마지? 주인분이 없으시잖아. 오케이, 티켓 감사해요. 여기 돈. 자, 어우, 뭐야. 자, 오늘 한번 놀아볼까요? 오늘 또, 제가 이 공원을 빌렸습니다. 어떻게 빌렸냐면은, 제가 오늘 여기 촬영한다고 혼자 빌렸어요. 오늘 혼자서 신나게 놀 겁니다. 포켓몬들이랑. 얘들아, 나와. 다 놀아, 놀아. 얘들아, 편하게 놀아. 얘들아. 그래, 그래. 야, 좋아. 오늘 편하게 놀아, 얘들아. 야, 이거 저거에서 막 놀아. 자, 놀고 싶은 거 놀고 오렴. 어휴, 뮤 소리가 왜 이렇게 크니? 자, 놀고 싶은 거 놀고 와. 나 이거부터 타야지. Let's go. 오! 오호! 소리가 너무 커. 오호! 와! 우후! 뭐야? 한 번 더. 야! 우와! 오! 얘들아, 길 막지 마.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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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가 거꾸로 되는데? <laughs> 뭐가 거꾸로 되잖아, 얘들아! 이게 뭐야? 야, 니네 들어와. 다 들어와. 아, 니네 때문에 거꾸로 됐어. 어? 거꾸로 갔잖아. 이거 어떡해. 기계 망가진 거 아니야? 아, 진짜. 이것도 한번 타봐야겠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이거 재밌겠는데? 오, 야, 역시 놀이공원은 이런 묘미 아니겠어요? 우후! 좋아, 좋아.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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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좋아, 좋아, 좋아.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런 거 좋아요. 야, 사람이 없으니까 나 혼자 노니까 완전 좋네. 좋아, 좋아. 그렇지. 땅속으로 내려왔다. 올라갔다가. 오케이. 아, 벌써 끝났어? 좀 많이 아쉬운데? 아, 다른 거 없나? 이건 뭐지? Men's restroom? 아, 화장실. 이거 뭐야? 스켈레톤? 공포탐험인가봐. 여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자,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아, 여기다 딱 걸고 Let's go! 시작한다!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여기 뭐야? 도살장이야, 도살장! 오! 오, 너 완전 무서워! 어떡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무서워?
오케이, 올라간다! 우와! 아, 끝났어? 너무 아쉬운데? 너무 빨리 끝났다. 아, 좀 빨리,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어? 야, 오늘 해변가에 사람이 많네. 아, 진짜 배고픈데 밥하는 곳은 없나? 식당. 식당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뭐야? 어? 이거 뭐야? 신기하다. 아, 어지러워. 거울방? 미로방인가? 거울 미로방? 이게 바로 거울 미로방인가봐요. 어지럽다. 야, 이거 탈출할 수 있을까? 와, 이거 어지러운데? 여기야? 여기 아니고? 어디야 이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고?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나 지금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요. 이쪽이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다시 내려와, 왜? 아, 여기구나. 아, 이게 잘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보이네. 여기 아니고 반대쪽인가? 여기 같은데? 여기도 아닌데? 어떻게 가는 거지? 저 죄송한데 갇혔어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갇혔어요. 어떻게 진짜 어떻게 나가지? 진심이에요. 아니 지금 이거 여러분들 <laughs> 촬영을 떠나서 진짜 어떻게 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진짜 죄송한데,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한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돈 다 갚을게요. 아, 이거 거울이라 모를 거야 아마. 제가 갚을게요 다. 아, 죄송해요. 꺾고 나가야겠어. 와, 진짜 지금 무서웠다. 진짜, 와, 이거 거울미로 진짜 어렵다. 이거 탈출하기 진짜 어렵네요. 와, 진짜 방금 상황극 하다가 본문을 잃을 뻔했어. 자, 뭐 다른 데 놀아볼까? 자, 이거 바이킹인가봐. 야, 또 나 바이킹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자, 한번 가볼까요, 바이킹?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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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타야겠다. 아, 무서워. 어휴, 뭐야, 이렇게 깊어. 어떻게 가지, 이거? 아, 또 부셔야 되네. 넌 여기 와서 부시기만 하고 가는 것 같아. 괜찮나? 다른 거 놀 거 없나? 아, 좀, 어! 야, 저거 뭐야? 저거 한번 타보고 싶다. 저거 한번 타봐야겠는데요. 저거 어떻게 타는 거지? 이거 같은데? 저거 뭐야? 가보자. Let's go! 와, 이거 뭐야? 완전 대박. 올라간다! 와우, 경치가 또 이렇게 좋게 보이는군요. 올라간다. 와, 내려간다!
오! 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오, 이건 생각 못했어. 오, 대박. 이거 어디까지 가요? 생각 못했어, 생각 못했어. 오, 뭐야 이거? 오! 야, 뭐 내가 죽거나 하진 않겠지? 설마 설마. 와, 이거 뭐야, 대박. 이런 게 있는지 생각도 못했어요. 오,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올라갈 수 있어? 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오, 오, 다 왔나봐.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놀이공원 장난 아니다. 아, 이제 좀 높은 곳에서 좀 구경 좀 하고 싶은데. 잠시만. 리자몽! 나와봐. 우리, 좀 높은 곳 어디 갈만한 곳 있나? 어디 구경, 어? 저 뭐야? 헐, 저 자유로드롭 같은 거 아니야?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뭐 하는 곳이래? 좋아, 여기 내려줘, 리자몽. 오케이, 고마워. 자, 여기 어딘가, 이게 뭐야, 여기가 들어가는 곳인가봐. 엔드맨 타워. 오, 괜찮네, 이름. 엔드맨 타워. 와, 이런 거 친구들이랑 오면 진짜 좋을 텐데. 야, 박사님이랑 그 김치라는 친구랑 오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휴, 그 친구들은 요즘 오질 않네. 자, 여기 어딘가에, 뭐지? 여긴가? 아, 지금이라도 내려가라고? 아, 난 내려가지 않을 거야. 난 끝까지 올라간다. 좋아. 올라오기로 했으면은 끝까지 올라오는 거지? 여기 어디야? 여긴가봐. 여기네. 오. 야, 이 경치가 좋다, 확실히. 대박이네. 와, 여기구나. 우와, 저 고래도 있고, 저 하트도 있고, 전망대도 있고, 상자도 있네. 뭐야 이거? 초강력 잉어킹? 이거 뭐야? 잠시만, 이게 뭐야? 갑자기 이게 무슨, 이 책을 봤다는 건 제 잉어킹을 가져가셨다는 소리군요. 아니요, 안 가져왔어요. 아니, 아, 가져왔구나. 제 잉어킹은 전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설의 포켓몬을 이긴 잉어킹입니다. 뭐라고요? 전설의 포켓몬을 이긴 잉어킹? 조금만 더 훈련을 하면 갸라도스로 진화가 가능한데, 제가 미국으로 떠나는 바람에 가능하시면 제 잉어킹을 키워주세요. 잠시만, 뭐야 이런 이상한 상황은. 당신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뭐 마치 이거는 나를 주기 위해서 놔두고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이상한데? 제 잉어킹 이름은 잉어킹입니다. 제 이름도 잉어킹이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 잉어킹, 당신도 잉어킹. 잉어킹? 뭐지 이게?
그렇다면 여기에 초강력 잉어킹이 들어있다는 거 아니야? 잠시만, 이거 괜찮을라나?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이런 거를. 올라가자, 올라가자, 높이 올라가자. 올라가면은 이상한 게 있구나. 이거 뭐야? 아, 끝까지 올라오면 케이크 주는 거구나. 잠시만, 잉어, 초강력 잉어킹? 이상하다. 잠시만, 지금 내가 포켓창이 꽉 찼으니까 PC에 있겠네. PC를 좀 찾아봐야겠는데? 아니 잠시만, 뭐 갑자기 잉어킹이야. 아니 이런 이상한 전개가 어딨어. 아, 미치겠네. 나 지금 놀아야 되는데 뭔 갑자기 잉어킹을. 야, 저녁이야. 저녁엔 또, 아, 좀 여유롭게 수영장에서 좀 놀라 그랬더니만. 아, 그럼 수영장에 잉어킹을 한번 풀어보면 되겠다. 좋아, 수영장을 한번 찾아보자. 자, 이게 어딘가에 수영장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PC 여기 있네. 좋아. 어? 진짜 있잖아, 잉어킹. 자, 잠시만. 후파, 미안한데 잠시만 들어가. 좋아, 잉어킹. 잠시만 이거 한번 보자. 너무 밑으로 내려갔어. 헐, 저거 소환되려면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잉어킹! 이게 전설의 포켓몬을 이긴 잉어킹이라고? 야, 이게 전설의 포켓몬을 이겼어? 잠시만, 그렇다면은 이 녀석을 좀 여유롭게 훈련을 시켜달라 했잖아. 가능하면 제 잉어킹을 키워주세요. 야, 이거 어떻게 키우냐, 여기서? 여기도 PC가 있네. 저기 하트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 잉어킹 왜 이렇게 많어? 그 이 녀석들 자꾸 훈련해도 되는 건가? 자, 일단은 이 놔두고 하트부터 좀. 아, 타는 거구나. 잠시만, 그 잉어킹 훈련부터 먼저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자, 그 이 녀석이 저 녀석들을 다 잡을 수 있을까? 아, 모르겠다. 한번 해볼까? 자, 잠시만. 그러면은, 자, 이 녀석을 먼저 좀 잡아보고 싶은데. 잉어킹! 이 녀석부터 잡아봐! 과연? 오! 잠시만, 이거 한 방에 못 죽이는데? 이거 잉어킹 센 거 맞아? 잉어킹! 잡아봐! 아, 이 녀석, 오케이, 좋아. 이기긴 하는 거지? 이 녀석 봐라. 약간 약한 거. 오, 뭐야! 이건 전설의 포켓몬을 이길만 하네. 야, 얘네 다 어디 내려가냐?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이기긴 하는 거야? 잉어킹 얘랑 싸워, 얘랑. 잉어킹 걔 말고 얘랑. 얘들아, 우리 다 어디 떠내려가. 오, 잡았어. 잉어킹, 그렇지. 잘하고 있어. 갑자기 이게 왜 싸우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잉어킹 내가 막아줄게. 못 가게 막아줄게. 그렇지, 잉어킹 싸워 쟤랑. 이거 못 오게 막아줄게. 못 오게 막아줄게. 잡아. 너랑 나랑 같이 훈련을. 오케이, 잡았다. 좋아. 야, 다른 애들도 잡자. 다 잡아버리자 우리가. 다 잡아버리면은 훈련을 완벽하게 끝낼 수가 있어요. 일로와 잉어킹. 자, 이번 이 녀석이다. 그렇지, 잡아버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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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어디 도망가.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어씨. 잉어킹 일로와. 잉어킹 도와줘. 잉어킹 달려와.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 잡아줘. 잉어킹, 잉어킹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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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게 물속에서 싸우는 거라 진짜 힘드네. 아, 내가 수영을 못하는데 진짜. 저 잉어킹 잡아버려. 마지막 그렇지. 어? 잉어킹 몸이, 오, 잠시만, 몸에 이상한데? 잉어킹! 오, 대박! 갸라도스? 잠시만, 이게 진짜 내 잉어킹이란 말이야? 잠시만, 이 녀석을 실험해볼 필요가 있어. 확실히 내 거 맞지? 진짜 세졌잖아 이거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잠시만, 저 작은 잉어킹에서 저렇게 큰 갸라도스가 됐다고? 이 녀석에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진짜 사실이라면은 이 녀석을 한 방에 죽일 수도 있어. 따라와봐 이 자식아. 내 갸라도스가 무찔러 줄 거야. 갸라도스! 갸라도스! 이 녀석이다. 오! 뭐야? 용의 파동을 쓴 건가 설마? 갸라도스! 이 녀석도! 갸라도스! 우와! 대박인데? 잠시만, 이 녀석 메가진화도 가능한가? 아직 그건 안 될라나? 아니 잠시만, 나 이럴 때가 아니지? 아, 나 휴가를 지금 즐겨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너 여기서 수영하고 있어. 나 휴가 즐기고 올 테니까. 아니 지금 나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지? 아이, 진화만 시키고 지금 내 놀지를 못했네. 벌써 해가 떴어. 아이 진짜 빨리 놀아야 되는데. 야, 너도 놀 거 놀아. 나 내 거 놀러 갈 거야. 아이 진짜. 아, 큰일 났어. 놀질 못했네.
와, 여기가 그 최고로 높은 번지대인 건가? 야, 이게 가능할라나 모르겠다. 갸라도스 나와봐. 같이 가자 우리. 와, 왜 이렇게 높아 보여. 야! 갸라도스! 아! 미친 거 아니야? 와, 야, 뭐야, 완전 대박. 갸라도스 대박. 갸라도스! 우리 그냥 여행 가자. 우리 그냥 바닷속으로 떠나자고, 갸라도스. 우후! 바다로 떠나요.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와, 여러분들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 휴가는 이 갸라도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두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 나 어디 가니, 어디 가니?